오늘은 제가 새로운 뭔 카트를 얻었는데요. 아, 카트, 이번에 새로 얻은 카트가 어, 나, 달려라 펭수라는 카트라네요. 그 카트가 신기해서 한번 오늘 가보겠습니다. 우선 스피드 개인전 한번 가볼까요? 아, 스피드 개인전이라면서 왜 여기 들어왔을까요? <laughs> 어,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웬만하면 개인전으로 해보고 싶네요, 이번엔. 제가 그 몸, 아, 빛의 병기차 이걸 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사람이 지금 어, 어, 좋았습니다. 좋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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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오다가 나가는데요. 아, 나갑니다. 들어오, 어, 어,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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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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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하나, 하나, 오, 들어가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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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비지엠 이제 깔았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비지엠 이제 깔아서 죄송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어, 어, 저는 저네요. 오, 오, 오. 아, 지금, 이 앞에 있는 분께서만 비켜주신다면, 아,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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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망했습니다. 아, 망했어요. 아, 일 위는 사실상 실패인 것 같네요. 이 위는 어찌어찌 잘한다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 위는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일 위는 너무 에바죠, 제가 생각해도. 아, 알겠습니다. 아, 아, 계속 삼 위를 유지하고 있네요. 어, 어, 밀, 어, 이 위, 이 위, 이 위 탈락. 이 위가 됩니다. 아우. 지금 상황을 봐도 진짜 일 위는 너무 힘들 것 같네요. 앞에 있는 분이 너무너무 잘하십니다. 아무리 막판 스퍼트를 된다, 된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망했어요. 아, 오, 다시. 이 위는 그래도 지키기만 한다. 뭔 일이 없는 이상 이 위는 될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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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요. 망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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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입니다. 아, 이 위 확정이네요. 이 위. 그래도 나름대로 선전했습니다. 아, 신기록도 세웠고요. 아, 어, 음. 자, 이제 스피드존으로 몸을 풀었으니 다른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시나리오 모드요. 아, 저 이거 거의 좀 해보긴 해봤거든요. 근데 크게 재미가 없어서 많이는 안 했는데 그래도 한번 이번에 해보겠습니다. 그냥 열심히 달리면 되는 것 같네요. <laughs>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모드 제가 진짜 어려워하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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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다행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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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행입니다. 야, 이런데도 일 위는 그래도 지키고 있, 아, 일, 아, 이 위네요. 제가 잘못 봤습니다. 그래도, 왜 부스트 쓰면 일 위? 아, 안 되네요. 아, 일 위 될 줄 알았는데. 오, 좋습니다. 한 방에 성공했습니다. 아, 열 번.
충돌 횟수를 지금 스물다섯 번 이하로 만들라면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아직 절반 이상이나 남았거든요. 아직까지는 무난하고요. 아, 무난하지 못한데요. 십육, 오, 아홉 번, 아홉 번. 그래도 제가 명색이 스물다섯 번은 그래도 미치죠. 생각보다 뭐 그런 수준이 조금 낮은 것 같네요. 어, 어, 좀 하지 않네요. <laughs> 무난하게 일 위 한 것 같습니다. 느슨하게 가죠. 끝! 이었습니다. 오, 모든 별을 따냈어요. 아, 근데 예상대로 큰 흥미가 없네요. 이건 당분간 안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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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제가 똑같은 걸 또 하죠? 아, 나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나가겠습니다. 나가는 방법이 그냥 가만히 있다가 여기 설정, 그, 톱니바퀴 모양 누르시고 주행 종료 누르시면 그냥 나가죠. 오! 드디어 레벨 육십이 됐습니다. 제가 계속 레벨 오십구였다가 드디어 육, 레벨 육십이 됐네요. 아, <laughs> 물론 축하해줄 사람 없지만 자기 나름대로 기쁨을 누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그 이어달리기 해보겠습니다. 이어달리기 빠른 시작. 이거하고 한번 라이선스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라이선스 테스트, 아, 너무 좀 부족하고 못합니다. 아, 어, 강퇴시켰네요. 아, 초식, 아, 다 됐네요. 메카닉 잊어진 도시의 중심부. 아, 이 모드 좀, 좀 힘든 건데요. 아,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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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일 번 주자였어 그랬군요. 괜히 이 번 주자였다가 민폐 끼치는 거 아닌가 싶네요. 아, 일 번 주자에서 좀 민폐 끼칠 것 같지만 그래도 이 번 주자는 더 민폐 끼칠 것 같네요. 아닙니다. 팀원분께서 이 민폐를 끼치실지도 모릅니다. 못하시잖아요. 아, 제가 팀원을 고르는 선구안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냥 다른 사람들은 다 저보다 잘하시는 줄 알았는데 저랑 비슷하신 것 같네요. <laughs> 물론 까봐야 알겠지만 실력은 많이 부족하시네요. 때문이신가 봐요. 못하시는 것 같네요. 무조건 꼴찌 확정입니다. 이러면 제 실력하고 이분 실력을 감안하면 무조건 집니다. 기다리다 목 빠지겠네. <laughs> 인정, 인정. 기다리다 목 빠지겠습니다, 지금. 의, 의그 한번 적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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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모드네요. 아, 죄송합니다. 방심했네요. 어차피 뭐 꼴찌 확정이니까 느슨하게 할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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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위, 삼 위, 삼 위. 역전 성공합니다. 와, 와, 두 번째 분께서 진짜 못하시네요. 진짜, 진짜 엄청 못하시네요. 진짜 두 번째 분께서. 아, 아, 아. 이 부분을 계속 막히신 건 좀 의문인데. 막히셨나봐요. 이분께서. 실력이 <laughs> 저보다 아래신가봐요. 자, 아, 완전 힘들 것 같네요. 아, 앞에 분께서 워낙 트롤짓을 많이 하셔서. 어, 그래도 나름대로 삼 위였습니다. 아, 치즈 폭포 떡볶 그리고 애벌레 님께서 일 위 하셨네요. 어? 아, 어. 자, 마지막으로 제가 라이선스 테스트 해볼 텐데요. 제가 레벨과는 별개로 진짜 라이선스가 높습니다. 아니, 그 라이선스 이도 못 땄어요. 쓰리인 거예요. 제가 빙글빙글 공사장이랑 더블유케이씨 싱가포르 서킷에 너무 못하고 일단 해볼게요. 오늘 이거 끝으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자신이 좀 없어요. 왜냐면 여기서 잘 못했거든요. 전에 못하거든요. 갑자기 이런다고 뭐 달라지냐 그러는 건 아니지만 뭐 하, 하늘에 기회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해보겠습니다. 음, 역방향 게이지 일단 채웠고요.
아, 오씨. 가겠습니다. 어, 제발 사십 초보다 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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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오, 사십 초보다는 전에 갔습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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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여기 통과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너무 제가 못하네요. 확실히. 아, 이십 초 되면 저걸 넘겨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아, 아, 많이 너무 망하나 봐요. 안구 테러급 실력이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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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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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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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아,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와, 일 초도 안 남긴 팔, 이를 남기고, 어! <laughs> 와! 와우! 와우! 아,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제가 진짜, 제가 이거 방금 전 그 라이선스 따는 부분에서만 거의 백 번을 넘게 했거든요. 근데 진짜 주구장창 안 따지다가 오늘 드디어 따냈습니다. 아, 이제 딱 하나만 따면 진짜, 아, 엘투 라이선스 딸 수 있겠군요. 자, 남은 라이선스 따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